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나라를 위해 많은 희생을 하고 군생활을 하고 계시는 군장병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꼭 무사히 건강하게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. 끝으로 군생활을 하고 계시는 많은 군장병 여러분, 지금 여러분의 그런 시간은 그 어떤 시간보다 제일 값지고 귀중한 시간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엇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거 꼭 알아주시고, 그리고 이 시간에도 우리의 평화를 위해서 나라를 지켜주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